아이고 음? 나노 푸디지시냐 푸디지? 음. 음. 프리패더 카드다, 블로그디다 됐지 그리고 어자어 어? 투데이 보니까 또 웹젠다 가이또 올다 이리서 돼 그랬네 어올 이리서 그랬어? 헤미키 신자까지 넘어섰다니까 헤미키 신자 헤미키 신자 음 Basically, you do not respect freedom of speech, uh, Wednesday, uh, January, 2013, uh, 2014, 9pm, Saturday. Truly, you ignore uh, all freedom, right? Uh, uh, 뭐 도대체 뭐이 주의씨들 보게 되면은 말이야 아니 주의씨가 love wisdom이고 주의씨 they are proud of, they are 어어 위즈덤테디션 그지 아주 뭐탈무드 근데 에티 찍어놨네 이거 퍽 쉬시냐 그래 어어어 에티 찍어놨 퍽 쉬시고 어 더력이 들어긴 계획에다가 어어 리얼 라이프스타일은 소 에솔리스틱이고 어 그죠 어어 에솔리스틱에는 빅마우스틱 어 아주 빅마우스 팔수인 빅마우스 라이프스타일 어, 에솔리스틱 빅마우스다. 뭐 어? 도대체가 이거 뭐 토러리 있어서 몇 개센스고. 그러면서 뭐 탈무드. 뭐 탈무드가 위시답니다 어, 그건 낯선 모델이의 유얼 그 G C E 플라든데. 유걸그 G C 에뭐 탈무드 그러는 거는 이 재팬의 그야스쿠닝뭐 그런 그 이제 대열 이제 온그이셔널리즘인가 인가더라고. 탈무드, people who is proud of 탈무드, 어, Jewish people, 보면 all drug and gay. 어? Support drug, support HIV, 어? support gay life, gay, 어? gay life, 이러잖아. 어? 탈무드가 내가 보기에 좀 problem이 있어요. 왜냐면 탈무드 means Korean English mixed version. 탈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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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railed from 이 무드, 음, 아뷰스블랙이야어 음. 프로포션 나나이 파워, 어또 엔진 나오잖아, 그지? 어 프로포션 나나이 파워, 셀치스포크링 말이야, 스티롤, 그지? 저 블랙들이 저렇게 아주 그냥 바이네믹인 그러니까 이 그런 지금 피프라블럼이라고 지금이 주이시하고 블랙이 지금 이제 프라이트퍼포먼스 이제 베열 인테리어인데. 뭐 이제 어. 어 대해부 덤트 이제 그 y c g White 해부 서포트 주이시고 어 블랙 하했잖아 했는데 슬로터가 이게 덤프가된 거지. 그게 이제 뭐냐면 주이시의 그 오퍼레이션 스타일, 뭐디벌은뭐어 아웃시티 브리티니슈 예루살렘 이래갖고서는 어 대가 되어놓은 레이션 컨트리겠네, 인어 팔레스타인. 어어 어? 그래가지고서는 지금 나오 이제 어. USUK가 서포트도, 어, 어, 주이시. 그래가지고서, 어, 대가 데어올랜드. 나오는 바이 주이시, 지금 USUK가 내이셔널테파스더쳐보 소셜 트라블럼 아주, 슬로더 이더 스틸 서포트 주이시 하고 있어. 뭐? 어, 그때는, 어, 그리 이제 나오면 이제 막바쳤겠지만 어? 이 주이시의 아웃댄딩 그 테크닉은 뭐냐면은 그, 어? 이 크리티징 소셜 디소다 바이크라인. 소셜 디소다 바이크라인. 이 크리미널 리스트가 이 아주 시든 그 내셔널 애니인데 지금 USA 같은 부분은 버전 오거든 지금. 박정희 프레젠트 같은 케이스는 비판해요. 박정희 프레젠트는 이 소셜 크라임 워즈 내셔널 애니였다고 내셔널 애니 어 그래서 이 리리지도 밀리터리 포스 해가지고서 어이크린도올 소셜 크라임 했다고 그 h r o u g h 스 h e way 해봐 아 t h korea could h a 셔널 그렇구요 어? 그지 어 박정희 프레젠터 때뭐 political d i s o d a s e r i o 했다 b e f o r e 싫 much m o r s 였거든 much w 였거든 그니까, 박정희 프렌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뭐냐면, 그것이 이제, 프라 o b l e 이제, is on the way 였다고. 어? 안트레스를 뒤쏘다가, 어, 리메인드죠 어? 하지만, 메이저 프라 p r 으로 군대 버렸거든 바이닝이 스펙하잖아 이, 어, 김대중 크넥션이 워러반 미냐 이거지. 워러반 미. 마이클스 그 사람. 아, 코로리언이가 그리고 그냥 그냥 태클만 하고 스프레딩 무무하고 백핸드스 하고 그런 케이스. 알아버렸지. 그러니까 이게 더 피플, 피플 후 블락, 피플 후 태클, 이휴먼 소사이어티의 그 크로스. 어, 내셔널 그로스 소셜 크로스, 임프루먼트 이네스먼트, 디벨롭먼트. 파이네미스 플라그란 말이야. Any excuse로. 어? 그런 퀴즈스지 어, today 또 미가 또 마이 라이 해놓은 거. 어? 어, 마이 온 블로그에 마이 라이 해놓은 것도 이 썸머디가 이랬었어요. 어? 음. 그런다고. 그런 그, 이, 어? 어, 주토피아. 이 주토피아가 아주 이 대니로스라고. 어, 지식과 다 이랬어, 그랬어, 썸머디가. 주식에 짜마칸이 일했었나봐. 어? 음. 짜마칸하고 브리티시하고. 그 라이프스타일이 폴리크리미널이라는 거. 어? 어? 일했었어요. 미가 타이밍해. 왜이게 헨리 키신저, 시러리 캔턴이 버전서포트 게임퍼블리싱하게지? 어? 왜? 이 퍼블리셔는 셰프링이 야지와 헨리 키신저는 you are proud of yourself야. Through so this way. 이걸 가 말씀할 이 멀티 마피아 갱 오근디션 포스라고 가드파더고전이요가드파더 가드파더. 응? 가드파더 d a n g e r o 어? 되게 d a n g e r 어? 그게 이제 사탄스 스피릿적디섹션인거에 s 탄 t 스피처 디셉션 그런 걸 랩을 넣는다고? 음. 어? 그게 이제, human s o 난리집화가 소프니까, 버전 넣으잖아. 이게. Very d i f 근데, 지금, 가 지저스 클라스 케이스는 이제, 기부가, 기부학 시즌이아고 기부학. 기부학. Already, they gave you up 했어요. でも유도うと어어기あ이니뭐 <목소리도 많아> 어? 유는 이제 뭐 갔다가 のい서더う키を小さ더た키きよなうん는しきよお두うきしでなうん。어어うん。う가うん。うん。うん。うん。う 뭐, 뭐. 어, 어. 어? 허리 んう어うん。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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んうん。う머리んうん。うん。うん。うん。 <목소리도 많아> 파워 서치니트보, 크릭마이디 그리고 씨돌하고, 어, 어? 그리고 이제 투데이또컴버러블 JSF 고그 사인이 곤했네. 오다가 디트라나 봐. 올 썸바디가 스트링했는지. 뭐 비싸드 미어 프로치라고도더좀어 보니까. 썸바디가 어서 딱 스트링하고 있고, 뭐 썸바디가 어? 그러더라고. 그 마저 헤드이크지 뭐. 어? 헤드이크 테라블, 뭐 오란드미하고 스트링 딱 하고 있고, 뭐. 어라님한테 딱스탠바이딱 하고 있어. 뭐, 와, 어라님한테 딱스탑하고 머리카락을 바꿔. 어. 그리고, 폴리스마스크 섹스, 저지 오토리는 언더러그랬어요. FBI. 어? 언더러그랬어요. 로이 포스먼트 인터넷 시전시 어? 그리고, 저지 오토리는 언더러그랬어요, 지금. 위드, 인터폴, 어? 인터셔널 버튼. 터준도 애니싱이야. 터준도 애니싱. 아주 뭐, 어? 어. 스트레인지 스트레인지 어? 어. 뭐 이렇게 해봐봐. 그리고 그 USA에 지금 그 아주 히스테리컬 라이프스타일 음, 음, 음. 어 USA에 아주 그 히스테리컬 라이프스타일 어 그지? 아주 뭐 치닝펀치를 오마가스린조이에 어 아주 시어스리대이 오나 홀트 미 어, 이모셔널리 멘토리 사이콜리지컬리 어, 그거는 6월 그사이 e p s 컬리 지금 6월 u r life story y 가 사이코거든. US는 거더즌노우 n t k n o 전라도도 더즌노우잖아더즌 노우 n t know themselves. h 텐 s t e r 해놓고 나서는 아니 이게 what a b 실행통제 다 하고 알류시에르스 그리고 이젤랄래 어, 전라도도 그러잖아. 더존노뎀 세프제용 어, 어. 조인이 패설 나니 나운드 패설 최단위 패설 아주 뭐 허러블. 어. 아니 오마가스리 퍼블릭 디고로스 어그레스브 피치 아이잖아 그랬다가 그냥 비링스했다 하고 어, 이러잖아 그래 전라도사람들 이거 캔날리얼라이즈인가 리얼라, 봐. 그위에도 그러잖아. 실현총사다 해? 실현총사다 음. 어? 해? 발, 그러면서 또가 뒤에서 또 팔고 이래? 토르리그 더듬노댐스라고 부르대 시러리크 인턴, 빌크 인턴, 헨리키스 네턴 그러잖아 좋은 길이 알고 조비든 오바마? 아니면 히스테리컬리 저스티스 엔오고올또 저지오토니 뭐 네셔널 세キ리티어 어드바이저 뭐 인터넷 컨설턴트냐. 근 라이프스타일 보게 되면은 말이지 도전되는 스윙이고 도전되는 스윙이야 또. 완전 그어 지금 U R 오리지널 그 디펙트 휴먼 빙 돌모델이라고. 애저 웰넘 퍼슨, 애저 웰넘 피플. 그 유동 캐던에서 미드 아동 캐라고. Yes. 뭐, 어 아동 캐라고. 뭐 포이즈마식스랩스 도 봐봐. 돈이 키우고. 도전부링이니 돈이 주니고 뭐도전도니스니야단 뭐 토대치고. 뭐. 롱텀크레가 나선 거델 미션에 선명이고. 도대체 USA가 허락을 해서안 되겠어. 5월에서는 어. 어? 가먼터티스미스하고. 어? 로이포스마디 떨어져서 인지시콜트티스미스하고 로스쿨 브라드 시키고. 처치도 풀어줘야 요 처치에. 어? 어, 대역파이드는뭐 미션에서 능이니까, 어. 그죠? 어, 비프라범이지? 어, 텐저러스에요. 어? 어? 그리고 그, 어, 어, 애플 컴퓨터스트와, 거기 뭐, 어, PP 자꾸 왓하고 있으니까 지금 캔나제보 챔스인가봐. 뭐 비아댐미 자꾸만 하는데, 어, 레터바 갖고 오고, 월드에서는 두나달라 레터바고, 어, 마이 시추에이션이 USA의 베스트 서비스니까, 어, 이기도 끼스테이으로 해서, 노먼이, 노래팝, 노디저캠브라, 노카, 노셀폰, 전화들 나오세요. 워드에서는 이기자 킬리스 옆에 들어가라고. 노하우스, 노텐트, 스위미더스트리트 말스키에션, 이제 이기자 트리스 이건 세무를 갖고 어플라이트 대어피플, 그런 거예요.